성도님들 안녕하세요. 박현일 목사입니다. 오늘의 필사 범위는 시편 백이십칠 편과 백이십팔 편입니다. 이 시편 백이십칠 편의 내용을 한 문장으로 정리한다면 무엇 무엇 하면 헛되다이고, 백이십팔 편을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무엇 무엇 하면 복이 있다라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여기서 언급한 무엇 무엇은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임을 이 본문의 저자 솔로몬은 이 시편 백이십칠 편과 백이십팔 편 이 두 편을 통해서 고백합니다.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으면 헛되고 헛되다. 하나님과 함께하면 복이 있다. 이 삶의 굴곡이 있고 세상의 모든 것을, 어, 가지고 있었던 이 솔로몬의 고백인 것입니다. 신앙인으로 살아가는 것이 힘든 요즘입니다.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기억하십시오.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으면 헛되고 헛되지만 하나님과 함께할 때 은혜가 있습니다. 오늘도 함께 필사하시지요. 내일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